시청률 여신 전유진, 한국 방송사를 다시 쓰다. 2025년 8월 19일 대한민국 방송 역사는 또 한 번 새롭게 기록되었다. MBN의 화제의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한일 톱쇼 라을 별표 별표가 전파를 타는 순간 시청률 그래프는 미친 듯이 요동쳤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오직 한 사람, 전유진이 있었다. 닐슨코리아가 발표한 공식 자료에 따르면 이날 방송은 수도권 기준 별표 별표 시청률 12.7% 별표 별표를 기록했다. 이는 동시간대 최고 수치일 뿐 아니라 올여름 MBN 전체 예능 프로그램 중 가장 높은 성적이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다. 시청률 곡선이 전유진의 첫 등장 순간과 정확히 겹쳤다는 사실이다. 무대 조명이 푸른빛으로 바뀌고 그녀가 줄리엣으로 걸어 들어오는 순간 시청률은 9.8%에서 11%로 폭등했다. 마치 온 국민이 동시에 리모컨을 멈추고 그녀의 한 걸음을 지켜본 듯한 전율이었다. 보석 한마디로 무대를 뒤집다. 그날 무대는 원래 로맨틱 멜로를 재현하기 위한 연출이었다. 로미오 역을 맡은 진해성은 무릎을 꿇고 대사를 읊으며 극의 몰입도를 끌어올리고 있었다. 그러나 전유진은 단 한마디로 이 모든 장면을 새롭게 바꿔버렸다. 저는 믿지 않아요. 짧고 단호한 이 대사가 터져나오자 스튜디오는 웃음과 탄성으로 동시에 폭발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곧바로 현실 줄리엣의 탄생, 저거 애드리브 맞지? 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단순한 멜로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시청자 모두가 함께 숨을 죽이고 웃고 놀라는 집단적 드라마의 순간이었다. 장미 삼각관계와 질투의 서막. 여기에 뜻밖의 변수가 더해졌다. 코믹 판타지 팀의 리더 박서진이 마법봉을 휘두르며 꽃을 만들어 전유진에게 건넨 것이다. 그녀가 그 꽃을 받아든 순간 카메라는 곧장 진해성을 비추었다. 미소 속에 스친 복잡한 표정, 그리고 온라인에 퍼져나간 자막은 하나였다. 삼각관계 서막. SNS는 불타올랐다. 샵사인 전유진 꽃, 샵사인 진해성 질투, 샵사인 박서진 마법이라는 해시태그가 단 1시간 만에 20만 건 이상 언급되며 트렌드 최상위권을 차지했다. 단순한 예능 장면이 아니라 새로운 드라마 한 편의 시작처럼 소비된 것이다. 상승 그래프 광고 단가를 흔든 여신. 흥미로운 것은 이날 방송의 광고 단가 변화였다. 예능 프로그램의 광고 가격은 보통 평균 시청률에 따라 산정된다. 그러나 톱쇼는 달랐다. 광고주들은 전유진이 출연하는 회차에만 눈독을 들였고 실제로 그녀가 등장한 회차의 30초 광고 단가는 최소 1.5배, 최대 2배까지 치솟았다. MBN 관계자는 솔직하게 말했다. 편성표보다 먼저 전유진 스케줄을 확인해야 합니다. 광고주들이 묻는 건 딱 하나예요. 이번 회차 전유진 나오나요?
데이터는 더욱 극적이었다. 전유진이 무대에 선 직후 브랜드 검색량은 평균 42% 증가, 관련 제품 매출은 최대 18% 상승했다. 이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방송과 광고 산업의 판도를 흔드는 힘이었다. 유럽 아프리카를 K트롯을 넘어 K콘텐츠의 아이콘. 전유진의 파급력은 국내를 넘어 해외로도 확장 중이다. 방송 클립은 공개 24시간 만에 유튜브 조회수 150만 회를 돌파했고, 일본, 베트남, 필리핀 등 아시아권 댓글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한국판 세익스피어다. 전유진은 K드라마의 주인공 같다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일본 광고 업계에서는 전유진의 효과를 K뷰티 모델의 글로벌 파급력에 버금가는 현상으로 분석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 드라마, 광고의 경계를 허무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것이다. 로켓 시청률 여신, 한국 방송사를 다시 쓰다. MBN 제작진은 이제 그녀를 별표 별표 시청률 여신 별표 별표이라 부른다. 실제로 그녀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시청률 그래프는 즉각 반응한다. 광고주는 환호성을 지르며 방송사는 매출이 폭등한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리모컨을 내려놓는다. 이제 업계는 전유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방송사 매출 구조를 재편하는 키 플레이어로 평가한다. 만약 그녀가 단독 콘서트를 TV 중계한다면 광고 단가는 지금보다 최소 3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다. 일부 브랜드는 이미 전유진을 단독 모델로 영입하기 위해 수십억 원 규모의 계약을 추진 중이다. 반짝이는 별 앞으로의 선택은 그녀의 한마디, 그녀의 한 걸음이 시청률과 광고 단가를 바꾼다. 전유진이 서는 곳마다 모든 숫자가 요동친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다. 전유진은 다음 무대에서 어떤 선택을 보여줄 것인가? 그 답을 기다리는 것은 시청자만이 아니다. 광고주, 방송사, 그리고 전 세계 팬덤이 모두 숨죽여 그녀를 바라보고 있다. 필기 이처럼 전유진은 더 이상 한 장르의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한국 방송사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는 주인, 글로벌 팬들이 말하는 진짜 보물, 전유진의 가치.
아프리카를 주인공이다.
전유진의 영향력은 이제 한국을 훌쩍 넘어섰다. 방송 직후 일본과 대만, 필리핀, 베트남 등 아시아 전역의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한 목소리로 외쳤다. 이건 단순한 트롯이 아니다. 그녀는 한국이 만들어낸 세계적 보물이다.
노래뿐 아니라 표정 하나, 대사 한 줄까지 드라마다. 광고주들이 왜 그녀를 찾는지 이제야 이해한다. 무대에서는 프로페셔널하지만 현실에서는 청순한 소녀처럼 보인다. 흥미롭게도 그 방송의 클립은 단 24시간 만에 유튜브에서 150만 뷰를 돌파했다. 특히 일본, 베트남, 필리핀 등 아시아 국가들의 댓글이 급증했다. 이는 한국판 세익스피어다. 전유진은 단순한 K트롯 스타가 아니라 한국 드라마의 스타와 같다. 심지어 글로벌 팬 커뮤니티까지 움직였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반응이 팬 커뮤니티의 힘을 넘어 그녀의 카리스마를 증명했다고 분석했다. 이번 회는 단순한 단막극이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서막이다. 진넬의 진지한 멜로, 박서진의 유머러스한 판타지, 그리고 그 중심에서 전유진은 빛을 발한다. MBN 사내 광고영업팀 관계자는 솔직하게 말했다. 특히 일본 현지 팬들은 전유진의 무대를 K콘텐츠의 교과서라고 부르며 한류 스타들이 걸어온 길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다고 평가했다. 어떤 팬은 이렇게까지 말했다. BTS가 음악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꿨다면 전유진은 방송과 예능, 광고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 이러한 찬사는 단순한 감탄에서 끝나지 않았다. 해외 팬덤은 그녀의 경제적 가치와 잠재적 수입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놀라움을 드러냈다. 돈다발 팬들이 추정하는 전유진의 자산과 수입. 국제 팬 커뮤니티에서는 최근 전유진의 방송 출연과 광고 계약을 근거로 그녀의 수익 구조를 분석한 글들이 빠르게 확산됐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한다. 방송 출연료, MBN을 비롯한 주요 방송사의 출연료는 일반 신인 가수와는 차원이 다르다. 시청률 여신이라는 별명이 붙은 그녀의 경우 방송사 자체가 광고 단가를 높이기 때문에 출연료가 동시간대 평균 대비 2배 이상일 것이라는 추정이 나왔다. 광고 및 모델 계약. 한 일본 팬은 우리는 이미 한국 브랜드 사이트에서 전유진 모델 제품을 찾고 있다며 그녀가 출연한 회차 직후 특정 브랜드 매출이 최대 18% 상승했다는 데이터를 인용했다. 이로 인해 전유진이 단독 모델로 체결할 경우 계약 금액은 최소 20억 원 규모일 것이라는 관측도 나왔다. 콘서트 및 해외 활동. 글로벌 팬덤은 그녀의 단독 콘서트가 성사될 경우 단순 티켓 매출뿐 아니라 온라인 중계권, 굿즈 판매, 해외 투어까지 포함하면 수익이 100억 원 이상에 달할 수 있다고 전망한다. 필리핀 팬들은 우리가 직접 그녀를 초청하고 싶다며 현지 기업들이 벌써 협찬 가능성을 논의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러한 추정치는 단순한 과장이 아니다. 실제 업계 전문가들도 그녀의 브랜드 가치는 별표 별표 현재 한국 트롯 가수 중 최상위권 별표 별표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반짝이는 별 해외 팬들이 본 순수함과 프로페셔널리즘. 흥미로운 사실은 팬들이 단순히 전유진의 재산 규모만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그들은 그녀의 인격적 매력을 경제적 가치와 함께 언급한다. 베트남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프로지만 무대 밖에서는 순수한 소녀 같다. 그 진솔함이 오히려 그녀의 광고 가치를 더 높인다. 일본의 한 평론가는 브랜드는 화려한 이미지보다 신뢰와 진정성을 원한다. 전유진은 바로 그 답이다 라고 평가했다. 이런 이유로 팬들은 전유진의 자산을 단순한 돈으로 보지 않는다. 그것은 그녀의 음악, 태도, 그리고 성실함이 만들어낸 신뢰의 총합이라는 것이다. 로켓 전유진의 미래, 글로벌 자산으로 확장되다. 현재 팬들이 추정하는 전유진의 총자산은 수십억 원대로 추정된다. 하지만 전문가들과 팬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특히 아시아권 팬덤은 그녀가 향후 글로벌 광고 모델로 진출할 경우 자산 규모는 최소 100억 원 이상으로 급상승할 것이라고 본다. 이는 단순한 꿈이 아니라 실제로 일본, 베트남, 대만 현지 광고업계에서 벌써 전유진 효과라는 용어가 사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신뢰성이 있다. 한국 팬덤 역시 이런 해외 반응을 반가워하며 우리의 전유진이 이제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마이크 결론, 시청률 여신에서 글로벌 자산 여신으로. 전유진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롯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방송사 시청률, 광고 단가, 브랜드 매출, 글로벌 팬덤까지 움직이는 경제적 문화적 아이콘이다. 해외 팬들은 그녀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가수를 사랑하는 게 아니다. 한국이 만들어낸 세계가 공유해야 할 자산 자체를 사랑하는 것이다. 이제 전유진의 이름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지 않는다. 그녀의 미소 하나, 목소리 한 줄이 한국 경제와 방송, 그리고 글로벌 시장을 흔들고 있다. 그리고 팬들은 확신한다. 시청률 여신 전유진은 곧 글로벌 자산 여신으로 거듭날 것이다. 여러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모고압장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어 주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에게는 새로운 영상을 준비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반짝반짝 아트 앞으로도 전유진을 비롯해 한국 트로트 무대의 놀라운 순간들, 그리고 방송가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더욱 생생하고 재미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여 만들어가는 이 공간이야말로 저희 채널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앞으로도 늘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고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있기에 저희는 더 큰 열정으로 뛰어들 수 있습니다.
반짝이는 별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에 계속 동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